안녕하십니까, 고시낭인입니다. 예, 구독, 좋아요, 살다 부당한 일 당하시면 법률상담 보내주세요. 예, 빨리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2022년 4월에 나온 따끈따끈한 최신 판례, 이게 14년 만에 판례가 변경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이거 뉴스에도 많이 나왔을 거예요. 이게 동성애자, 이게 군인. 이게 뭐냐면 A, B가 군인이에요. 근데 A는 간부죠, 군대. 이게 둘이 근무 시간 외에 영외에 위치한 독신자 숙소에서 합의 하에 성행위를 합니다. 예. 이게 걸린 거죠. 근데 이 합의하에 성행했을 경우에는 이제 군형법이 적용이 돼요. 이제 군형법 92조의 6은 이제 군인 등에 대하여 학문 성교나 그 밖에 추행을 한 사람은 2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적용이 되느냐? 그래서 종전 대법원 판례는 저 성행위 그 자체, 그 만으로 추행이 인정이 됐어요. 합의가 있든지 없든지 간에 그 합의 여부 불문해가지고 처벌을 다 해버렸어요. 뭐라고 처벌했냐면은 남성 군인 간 학문 성교를 비롯한 성행위가 그 자체만으로 추행에 해당한다는 이유로 사적 공간에서 합의하에 이루어진 것인지 등을 따지지 않고 군형법상 추행죄가 성립한다는 취지로 판단한 기존 대법원 판결을 변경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 종전 판례는 이거예요. 그냥 뭐 따지지 않고 추행죄 성립한다는 거예요. 근데 종전에는 왜 그랬냐면은 군대라는 게 상명하복 관계가 이제 너무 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간부라는 직책 있는 사람이 애를 강압적으로 했을 경우에는 얘는 당연히 합의가 있다고 하겠죠. 그러니까 애를 더 보호해주기 위해서 이제 이걸 이제 합의했는지 안 했는지 불문하고 처벌을 했던 거예요. 이 간부 보고 이런 거 따지지 않고 처벌할 거니까 조심하라는 거죠. 예. 그것 때문에 옛날 종전 판례는 그 자체만으로 추행이 된다면서 합의 여부를 불문했어요. 처벌을 다 해버렸어요. 근데 이번에 이걸 이제 바꿨죠. 이번 대법원은 뭐라 했냐? 합의가 있으면 처벌할 수 없다 그랬어요. 이제 이번 대법원 판례. 재판부는 동성 간 성행위가 일반인에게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게 하고 선량한 성적 도덕 관념에 반하는 행위라는 평가는 이 시대 보편 타당한 규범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워졌다. 이제 한층 더 발전된 거죠, 이제 대법원도.
현행 규정의 보호법익에는 군이라는 공동사회의 건전한 생활과 군기라는 전통적인 보호법익과 함께 군인의 성적 자기결정권, 예, 군인에게도 성적 자기결정권이 있다 본 거예요. 성적 자기결정권도 포함된다고 봐야 할 뿐 아니라 사적 공간에서 자발적 합의, 사적 공간에서, 사적 공간이죠. 영외. 자발적 합의 있었죠. 자발적 합의에 따른 성행위를 한 경우와 같이 군인의 성적 자기결정권과 군이라는 공동사회의 건전한 생활과 군기라는 두 가지 보호법익 중 어떤 것도 침해한 것으로 보기 어려운 경우까지 처벌 대상으로 삼는 해석은 허용될 수 없고, 이를 처벌하는 것은 성적 자기결정권의 과도한 제한으로 기본권 침해의 우려가 있다고 하면서 처벌할 수 없다 했어요. 근데 아까 봤죠? 다만 아까 본 것처럼 군인의 성적 자기결정권, 이게 합의가 아니고 일반 의사에 반했을 경우 처벌할 수 있죠. 군이라는 공동사회의 건전한 생활과 군기를 직접적 구체적으로 침해한 경우, 이 두 가지 경우에는 처벌이 가능합니다. 네, 이때도. 하여튼 원칙적으로는 합의가 있으면 처벌 안 된다는 거. 이게 14년 만에 판례가 변경된 거예요. 그러면서 직업군인인 A씨 등은 같은 부대 소속이 아니라 A씨, B는, 그러니까 A랑 B는 같은 부대 소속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알게 된 사이이고, 그러니까 이제 애가 강압적으로 이제 뭐 애가 안 한다 그래가지고 이제 뭐 군기를 뭐 빡시게 한다거나 그럴 그 없다는 거죠. 같은 부대 소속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알게 된 사이이고 영외 독신자 숙소에서 근무 시간 이후에 합의에 따라 성행위를 했다며 의사에 반하는 행위인지 문제가 되거나 군기를 직접적 구체적으로 침해했다는 두 가지 다른 사정도 없으므로 군형법 92조의 6을 적용해 처벌할 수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14년 만에 변경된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반대 의견, 이제 소수 의견 그대로 이걸 따라갑니다. 종전 판례를. 반대 의견은. 현행 규정은 행위의 강제성이나 시간과 장소 등에 관한 제한 없이 남성 군인들 사이의 항문 성교나 그 밖의 추행을 처벌하는 규정이라고 봐야 하고 구속요건을 제한 해석할 수 없다며 사적 공간에서 자발적 합의에 따라 이루어진 성행위라고 하더라도 그러한 행위를 한 사람이 군이라는 공동사회의 구성원인 이상 군기라는 사회적 법익은 침해돼 처벌 대상에서 제외할 수 없어 대법원의 종전 해석이 타당하므로 상고를 기각함이 타당하다는 반대 의견도 있었어요. 근데 대법원은 전원합의체에서 이 다수결 판례는 합의에 있으면 처벌할 수 없다. 다만 일방의 의사에 반해서 성적 자기결정권 침해되거나 군기를 직접적 구체적으로 침해했을 경우에는 처벌할 수 있다 라고 대법원은 바뀌었습니다. 네. 오늘 판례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